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의 글로벌 국익 정치 시간입니다. 네, 국내 외국인이 이백오십이만, 네, 재외국민이 칠백오십만, 이 저출산 고령화, 아, 이것이 이제 한국의, 아, 상황입니다. 게다가 북한, 아, 러시아, 일본, 에, 중국, 미국, 또 서구 열강, 에, 틈바구니 속에서 눈치를 봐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한반도의 현실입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글로벌 국익 정치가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우리는 전라도다 경상도다 뭐 지역 정치 하느냐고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면서, 어, 우리가 글로벌 국익 정치를 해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이제 국내에 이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국내 외국인들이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이 지금처럼 이렇게 뭐 소득 주도 성장, 네, 이런 식으로 정책을 펼치다가는, 아, 한국에서 기업들이 버텨나가지 못해요. 그래서 재외국민이 더 늘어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인구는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런 아주 절박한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정치인들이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적어도 미국이나 중국 보세요. 글로벌 마인드 가지고 있죠? 네, 영국, 독일, 어, 이런 나라들, 뭐 호주라든지 이런 보면은 글로벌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예, 한국은 굉장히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역사적으로, 어, 과거엔 그러지 않았는데, 어, 일제시대를 지나고, 네, 육이오를 겪고, 그리고 민주화 과정을 겪으면서 너무나 내부적으로 갈등이 많았던 것이 우리의 시야를 세계로 돌리는데 뭔가 가림막이 되지 않았는가 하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뭐 저도 교육공무원 출신이고 교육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교직에 있을 때도 보면은 입시 위주의 교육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은 뭐 진짜 수업도 어때요? 수업도 그냥 뭐 주로 이렇게 입시에 아주 초점을 맞춰가지고 모든 교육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얼마나 웃기는 겁니까? 예?
그래서 뭐 제 자녀들도 고등학교를 다 졸업을 했는데, 아, 이제 고삼 되면은 뭐 대학 갈 애들은 그 공부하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뭐 그냥 거의 뭐 방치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직도 변한 게 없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시 위주의 교육이라는 것은 학생들을 다 입시 기계로 만드는 거예요. 왜 초등학교 때부터 사교육비가 올라가고 왜 성적에 목을 메고 있어요? 이게 학벌주의가 만들어낸 겁니다. 계속 학벌주의 속에서 성공할 수 있는 사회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재능 중심 교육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요리를 하고, 예, 전기 기술을 배우고, 그리고 전자기술을 배우고, 뭐 각종 농업기술, 어업기술, 임업기술 등등으로 자신이 기술을, 재능을 또는 자기가 춤이나 미술 또는 글 이런 데 관심이 많다, 재능이 있다 그러면은 그 재능 중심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활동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냥 모두 다 대학 가가지고 뭐 졸업하고 공무원 되고 이게 꿈이다 그러면은 이 사회가 정말 비정상적인 사회죠. 그렇죠? 그래서 입시 위주의 교육을 이 중단하고 분위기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재능 중심 교육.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만 국민 공통교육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기본적인 산수라든지 기본적인 교육들을 그때까지 받고, 그 다음부터 오 학년 때부터는 전공을 선택하게 해주는 겁니다. 학생들한테. 요리 전공이다 그러면 수업을 요리 위주로 그 학생이 더 공부할 수 있게끔 그런 것을 어, 학교가 다 채우지 못하면은 뭐 요리 학원이라든지 각종 그 직업 전문 학교라든지 이런 데와 연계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육 체제를 바꿔야 돼요. 수능 위주로 나중에 딱 거기에 초점을 맞춰갖고 초등학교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줄 세우기 하는 교육은 교육이 아닙니다. 재능 중심으로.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전공이 있고, 어떤 아이들은 음악에, 어떤 아이들은 미술에, 어떤 아이들은 운동에, 어떤 아이들은 뭐 각종 뭐 자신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다양한 분야에 중심이 되어서 그렇게 교육과정을 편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교육 구조가 전체가 바뀌어야 됩니다. 요즘에 어때요? 코로나 때문에 주로 사이버로 하죠. 그럼 사이버 교육 공통과정을 두고 나머지는 정부가 교육을 지원해야 돼요. 그 거기에 교육에, 기존의 교육에 썼던 비용들을 지원해서 학생들이 자기의 재능을 키울 수 있게끔 도와주는 교육이 돼야 됩니다. 이게 유치원 때부터 진행이 돼야 돼요. 유치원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가장 중요한 게 이 아동들의 재능을 발굴해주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그 다양한 활동 속에서 자기가 관심과 자기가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알고 거기에 알아야지 뭔가 또 관심을 더 갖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알고 관심을 갖고 거기에 아동들이 몰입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그것이 이제 교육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입시 위주의 교육은 이제 없애야 됩니다. 이게 수능도 다 폐지시켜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대학이 자율적으로 학생을, 어, 선발할 수 있게끔 만들고요. 그리고 대학에 굳이, 아, 뭐 독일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대학에 가는 비율이, 예, 그 많지가 않아요. 뭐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도 이제는 정말 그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봤을 때 어떤 기술이 있는 사람들 보면 저는 굉장히 존경스럽거든요. 요리하고 뭔가 기술이 있어서 뭔가를 제조하고 뭔가를 수리하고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좀 대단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산업공상, 네? 이 사상에 빠져가지고 우리가 잘못된 교육이 그것이 교육인 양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사회에서도 뭐 대학을 갔냐 안 갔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떤 화제가 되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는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가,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자기가 자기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교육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저 밖에서 광고 소리가 이렇게 크게 들리네요. 네, 그래서 어, 삶을 어, 요즘에 제가 이제 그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그 프로를 자주 보는데요. 그 프로를 보면은 인생을 배울 수가 있어요. 인생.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아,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겠구나, 그런 생각, 진짜 행복하게 살아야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학생들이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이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해방돼야 됩니다. 그리고 어, 관심, 재능 중심 교육으로 바뀌고 직업 중심 교육, 예, 학생들이 무엇이 되고 싶은가, 그러한 직업 중심 교육으로 바뀌어서 교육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네, 아, 이런 공감대가 계속 좀 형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교육 정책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어서 어, 함께 의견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